안녕하세요. 일 년 중 가장 중요한 세무 일정 중 하나인 오월 종합소득세 신고기한이 도래하였습니다. 사월 말부터 오월 초 중순까지 소득세 안내문이 발송되어 이미 안내문을 받으신 분도 계시고 아직 못 받으신 분도 계실 텐데요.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홈택스나 손택스에서 안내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홈택스에서 조회하는 방법은 공동인증서 로그인한 후에 신고 납부에서 종합소득세를 클릭한 후 중간에 파란색 네모 박스에서 신고도움 서비스를 클릭해서 조회하시면 됩니다. 종합소득세 안내문을 보시면 본인의 신고 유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유형은 알파벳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소득의 유형과 수익금액에 따라서 신고 유형이 다릅니다. 신고 유형을 확인해서 본인이 해당하는 유형에 따라서 알맞은 방법으로 신고를 해야 합니다. 신고 유형은 크게 사업자, 비사업자, 종교인 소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비사업자는 T 유형입니다. 이자 배당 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연말정산 합산신고가 안 된 두 개 이상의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 종합소득 신고 대상 연금소득이나 기타 소득이 있는 경우로서 이에 해당되는 분들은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종교인 기타 소득은 Q와 R 유형이 있는데요. Q 유형은 납부할 세액이 있는 경우이고 R 유형은 납부할 세액이 없는 경우 부여받는 유형입니다. 다음은 사업소득자의 신고 유형입니다. 사업소득자의 신고 유형은 S, A, B, C, D, E, F, G, H, I, V 이렇게 열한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S 유형은 성실신고 대상자로 업종별로 이천이십 년 수익금액이 일정 금액 이상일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요. 농업, 임업, 어업, 어, 도소매업 등인 경우에는 십오억 원 이상, 어, 제조업, 숙박업, 음식점업 등일 경우에는 칠억 오천만 원 이상, 어, 부동산 임대업, 전문가 기술 서비스업, 교육 서비스업, 어, 보건업 등은 오억 원 이상일 경우에 S 유형에 해당이 됩니다. 기장 의무가 복식부기 대상인지 간편장부 대상인지 여부는 직전연도 수익금액, 이천십구 년도 수익금액으로 판단을 하는데 성실신고 대상인지 여부는 당해년도, 즉 이천이십 년도 수익금액으로 판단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도에는 사업소득이 없었고, 어, 이천이십 년도에 도소매업을 개업했는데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이 십육억 원이었다. 어, 이럴 경우에는 간편장부 대상이면서 성실신고 대상자 S유형을 부여받게 됩니다. S유형은 성실신고 확인서도 제출을 해야 하고, 어, 세무대리인을 통해서 신고를 해야 하니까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A, B, C 유형에 속하는 분들은 복식부기 의무자로서 반드시 장부를 복식부기로 작성을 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복식부기로 신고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가산세 대상이 되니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A, B, C 유형 중에서 A 유형은 외부조정 대상자라고 해서 좀 전에 설명해드린 S 유형과 동일하게 꼭 세무대리인을 통해서 신고를 해야 합니다. 업종별 수익금액으로 구분을 하는데 농업, 임업, 어업, 도소매업 등일 경우에는 육억 원 이상, 제조업, 숙박 및 음식점 등일 경우에는 삼억 원 이상, 부동산 임대업, 전문가 기술 서비스업, 교육 서비스업, 보건업 등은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일 경우에 A 유형에 해당이 됩니다. B나 C 유형은 업종별 수익금액이 농업, 임업, 어업, 도소매업 등일 경우에는 삼억 원 이상, 어, 제조업, 숙박 및 음식점 등일 경우에는 일억 오천만 원 이상, 부동산 임대업, 전문가 기술 서비스업, 교육 서비스업, 보건업 등은 칠천오백만 원 이상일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B나 C 유형은 장부를 복식부기로 작성해야 하지만 꼭 세무대리인을 통해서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 다만 B나 C 유형 대상자가 간편장부로 신고를 하거나, 어, 추계로 신고할 경우에는 무신고한 것으로 가정해서 무신고 가산세를 납부해야 하니까 꼭 복식부기 장부를 작성해야 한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D 유형으로서 간편장부 대상자, 어, 기준경비율 적용 대상자입니다. 추계 신고를 하게 되면 D 유형일 경우에는 기준경비율 적용 대상으로서 낮은 경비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장부를 작성해서 신고하는 것이, 어, 유리합니다. 특히 간편장부 대상자가 장부를 작성할 때 간편장부가 아닌 복식부기로 작성을 해서 신고하는 경우에는 백만 원 한도로, 어, 산출세액의 이십 퍼센트 기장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으니 해당 사항도 고려하시면 절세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에프지 유형 대상자분들인데요. 어, 이분들은 간편장부 대상자로서 단순경비율 적용 대상자입니다. 어, 상대적으로 수익금액이 많지 않은 분들이 해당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 F와 G 유형 대상자분들은 안내문과 함께 신고서가 모두 작성되어서 송달이 됩니다. 홈택스에 들어가서 신고서 그대로 전자신고를 하거나, 어, 해당 신고서를, 어, 세무서에 서면 제출하거나 부여받은 에이알에스 개별 인증번호를 통해서 유선으로도 신고가 가능합니다. F 유형과 G 유형의 차이점은 F는 납부세액이 있는 경우고 G는 납부세액이 영이거나 환급인 경우에 부여받게 됩니다. 납부세액이 영이거나 환급이어도 꼭 신고는 해야 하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국세청에서 작성된 신고서는 단순 경비율로 계산된 신고서이기 때문에 세액이 많이 나오거나, 어, 실제 사업용 비용의 지출이 많아서 결손이신 분들은 장부를 작성해서 신고를 했을 때 절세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다음 H 유형은 단일 사업소득의 단순 경비율 대상자로 근로장려금이나 자녀장려금 지원 대상자에 해당되는 유형입니다.
F나 G 유형과 마찬가지로 홈택스에 전자신고하거나 해당 신고서를 세무서에 서면 신고하거나 또는 에이알에스로 신고가 가능합니다. H 유형이신 분들은 종합소득세 신고를 먼저 하신 후에 요건에 부합한다면 근로장려금이나 자녀장려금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I 유형 성실신고 사전안내 대상자입니다. I 유형은 간편장부 대상자, 복식부기 대상자 모두에게 나올 수 있는 유형으로서 동종 업종이나 매출 등에 대비해서 소득률이 저조한 경우에 국세청에서 주시하고 있는 사업장임을 표시하는 유형입니다. 어, 따라서 이 I 유형이 나왔다면 매출이 누락되진 않았는지, 가공경비나 가사경비가 비용 처리되진 않았는지 꼼꼼히 확인한 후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V 유형은 어, 주택임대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인 분들로서 어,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는 대상자를 뜻합니다. V유형 대상자 분들은 종합과세와 분리과세 중에서 비교해서 유리한 세부담으로 선택해서 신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종합소득세 신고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이라고 해서 모두 같은 방법으로 신고를 하는 게 아닙니다. 소득의 종류에 따라서 유형이 달라지고 그 유형에 따라서 종합소득세 신고 방법이 달라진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오월 초라서 신고할 시간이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서둘러서 준비하시고 필요한 경우에는 세무대리인의 도움을 받아서 절세할 수 있는 부분은 똑똑하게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유익한 주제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